아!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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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아,
아, 멀리 계셨구나. 아, 죄송해요. 씨. 아, 치킨인데, 이거. 가세요, 그냥. 오, 샷. 네 명. 저, 어, 두 명인데 짜야 되는데.
냅두지 뭐 좀.
지- 집 근처로 가세요. 지금 한 명, 한 명, 한 명인지 세 명인지 몰라가지고, 둘, 셋인지 몰- 하나, 밑에 보여요, 형님. 조심하세요. 어, 또 보이는 쪽 보인다. 자, 하나, 자, 하나. 일단 죽이지 마세요. 왼쪽에 많았어요, 왼쪽에. 바로 킬이죠.
음.
이 대이, 이 대일. 아, 아, 하나를 기절시켰으면 좋았는데. 왼쪽을 보세요, 형님. 그 안에 들어가셔야 계셨는데. 자기장 보시고요. 보인대, 거기? 왼쪽에. 봤어요, 이제. 오! 핵이다! <laughs> 살리러 가요, 살리, 살리, 살리러. 보세요. 살리, 어, 앞에 온다. 와야 되지. 제가 숨을 데 없는데? 그냥 맞추면 죽인데. 아, 카고팔 말고! <laughs> 붙었어, 붙었어. 바인데. 와. 오! <laughs> 대박. 아, 아, 고생하셨어요.
아,
아,
어.
치킨도 못 먹었다.